맞춤 가구 해주는 공장 지금 시작합니다.
뭔 기계인가요?
이 기계는 합판을 안전하게 잘라줘요.
와우, 완전 자동?
네, 맞아요. 자동으로 잘라준답니다. 지금 하는 건 합판 옆면을 깔끔하게 마감해주는 거예요.
가구 만들 때 이런 준비가 필요한 거였네요. 이제 조립 시작했네요.
네, 이제 도면을 보고 열심히 가구 조립을 하면 됩니다. 완성된 주방을 보시죠.
완성된 싱크대. All 화이트 컨셉. 상부장은 낮게 해서 세련되게, 하부장은 디귿자형으로 편한 동선으로, 상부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 있게, 하부에는 주방 필수품, 식세기 공간, 세련된 사각볼과 멋진 수전, 고급스러운 아일랜드 후드, 빌트인 오븐과 상판 깔맞춤 인덕션, 편리한 수납을 도와주는 대량의 서랍, 냉장고 옆 수납장은 우리 집 홈카페, 오로라 인조 대리석 상판으로 고급지게, 편리한 빌트인 콘센트. 이상으로 화이트 컨셉으로 꾸며드린 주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해요.